동맹이야, 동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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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맹해. 어, 어, 오케이, 좋았어. 내가 먼저 먹을게. 오지마. 야, 뒤지고 싶어? 야, 총 들었어. 움직이지마, 움직이지마, 움직이지마. 이렇게 쏠까? 아니야. 동맹하자. 어. 동맹을 했다가 일단 이용해. 고기방패로 쓰자고, 고기방패. 설마 이 목소리가 들리진 않겠지? 야, 들렸니 너? 아니지? 안 들렸지? 어. 야, 고개 꼬닥꼬닥 해봐. 끄덕끄덕 해봐. 어, 이 새끼. 잘가. <laughs> 뒤지고 싶나? 바로 뒤통수 보이는 순간 그냥 뒤지는 거예요. <laughs>